샬롬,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최한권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생명의 양식 그 밥상은 과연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그것이 하늘나라의 글자고 하늘나라의 언어라면 그것을 그대로 이해만 하면 정확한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죠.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우리 한글로 서로를 대하는, 가, 대하는 가운데서 혹은 한글로 쓰여진 책을 읽는 가운데서도 우리나라 글인데도 우리나라 글을 읽는 가운데서 한글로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서 진정 상대방의 의도를 우리가 정확히 이것이 그 사람의 마음이야, 이것이 그 사람이 나에게 하려고 했던 정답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경우가 몇 프로나 됩니까? 우리가 입으로 이야기를 할 때 상대에게 전해지는 그런 의미는 뜻은 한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나머지 칠십 퍼센트 이상은 바디랭귀지, 몸을 통해서, 목소리를 통해서, 얼굴의 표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고자 하는 뜻이 더 정확하게 전달된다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늘나라, 우리와 다른 차원의 삶과 세계의 이야기를 우리 인간의 부족한 제한된 단어를 가지고 있는 그 글로 하나님이 지금 성경이라는 글, 글로 표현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과연 거기에 쓰여진 인류의 문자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얼마나 정확하게 발췌해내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그 성경을 읽고 이것이 정답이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지요. 오류지요. 사람도 같은 언어로 이야기를 해도 의사소통이 안 되는 판인데, 같은 김소월의 시를 놓고 읽을 때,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시를 놓고 읽을 때, 그 세계적인 시인들이 쓴 시를 놓고 읽을 때도 읽은 뒤의 감정과 이해는 다 다른데, 어찌 성경에 있는 문자를 읽고 해석하여 내가 해석한 것이 옳다. 그래서 이 해석이 또 교리로 확정되어 가지고 이 교리를 따르라. 참으로 이런 교만과 오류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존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의심이 먼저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확신을 주지 않으면 교회를 이끌어갈 수 없다. 믿음을 심어주지 않으면 일방적으로 카리스마를 가지고 교회를 끌고 가지 않으면 교회를 부흥시킬 수가 없다. 맞습니다. 숫자적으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건물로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해서는 맞습니다. 그분들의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건물의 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요 무리의 숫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성도들의 숫자는 아니라는 겁니다. 정답을 찾아 그 정답이 맞다고 스스로 세뇌당해 그 정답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오류라는 것을 먼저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율법이 수백 년 동안 율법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니케아회의, 트렌트 정교회의, 오렌지 공의회, 이런 수많은 공의를 통해서 삼위일체론, 원죄론, 다양한 교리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율법과 교리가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기준이라고 정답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저질러온 만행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생각과는 동떨어진 것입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신약성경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자신들의 교리를 정답으로 오인하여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을 향한 참 믿음이라고 착각하여 살던 자들 아닙니까? 그런 그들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은 난 너희를 모른다. 회칠한 무덤들이요, 더러운 그릇이요, 장사치들의 성전이라고 주님이 호되게 채찍질하면서 책망합니다. 형식이 모양이 아니야. 문제는 어떤 형식과 모양일지라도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선한 이를 찾다가 자신도 모르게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 이것이 바로 바른 내용물을 가지고 사는 자입니다. 오직 선한 이는 하나님만밖에 안 계십니다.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수많은 인생의 방황 속에서, 극한 고통 속에서 수많은 길을 바꿔가면서, 바꿔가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오해와 핍박과 멸시를 당하면서도 계속해서 그 길을 가기를 멈추지 아니하고 가다가 어느 순간 길목에서 자기를 맞이하시는 그 선한 이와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의 이야기가 바로 그릇 속의 형식 속의 내용물입니다.
만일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는 너희들은 안식의 조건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지금 물으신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할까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사람마다 다 다양한 언어와 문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맞고 옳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으로 말한다면 정확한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천지와 하늘과 땅과 만물을 다 이루니라. 그리고 안식으로 들어갔으니 너는 안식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는 그 질문에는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는 순간 아닙니까? 라고 성경의 구절을 들어 표현하면 맞습니다. 천지, 하늘과 땅이라는 것은 압니다. 근데 만물이라는 단어, 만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콜 차밤이라는 콜 차밤. 이 콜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에이엘엘, all, 모든이라는 뜻입니다. 이 차밤이라는 것은 여기서 만물이라고 번역됐지만 이 차밤이라는 단어가 만물이라고 번역된 것은 바로 창세기 이 장 일 절 외에는 만물이라고 번역된 성경이 없습니다. 다 뭐라고 번역되느냐? 창세기 이 장 일 절 외에 다른 구약 성경에서는 이 차밤이라고 번역된 차밤이라는 단어를 군대, 싸움이라고 번역됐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후에 이 차밤이라는 단어는 다 군대, 싸움이라고 번역된 단어를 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는 만물이라고 유독 번역을 했을까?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만물이라고만 알고 있으니까 이것이 히브리어 차밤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원래는 군대, 전쟁이라는 뜻인데 이것을 알지 못하니 질문을 할 수가 없지요. 또 이것을 가리키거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도 이거에 대해 얘기하지 않으니 성도들은 전혀 평생 알지 못하고 지나갑니다. 그러면 이 만물을 원래 차밤이라는 히브리어 말대로 전쟁이라고 표현하면 천지와 전쟁이 다 이루니라, 천지와 전쟁이 다 끝났느니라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전쟁이라니 말도 안 되는 말 아닌가? 맞지요? 어떻게 하나님과 인간이 전쟁을 합니까? 상대도 안 되죠. 아무리 사이버 무기를 갖고 신식 무기를 갖고 하나님과 대항해도 다 그것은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에 지나지 않으니 싸움이라는 말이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 번역을 했을 때 감히 전쟁이라는 말로 표현하지 못하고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만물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렇다면 전쟁, 천지와 하늘과 땅과 전쟁이 끝난다고 했을 때 그 전쟁의 성격은 무엇인가 알게 되면 우리가 이해가 깊어지겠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그 전쟁의 성격이 무엇인가, 또 언제부터 그런 전쟁이 치러졌는가. 사람은 이 지혜로운 질문이 던져져야지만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 내용물이 채워지는 것이죠. 창조 첫째 날부터 창조 여섯째 날까지가 전쟁이고 일곱째 날이 뭡니까? 하늘과 땅과 전쟁이 끝나리라 했으니 여섯째 날 육 일 동안의 창조 기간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우리 사이에 전쟁인데 육 일까지의 창조가 끝났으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전쟁이 다 끝남으로 말미암아 안식에 들어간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 종교인들이 그렇게 지키고 싶어 했던 안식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그냥 사, 사전의 뜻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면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일까요? 그러나 성경은 창세기 이 장에서 분명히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은, 안식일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전쟁 종식 기념일이다. 이 전쟁이라는 것이 그까짓 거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눈에 안 차는 사단, 귀신, 세상과의 싸움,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전쟁 종식 기념일이 바로 안식일, 안식입니다. 전쟁이란 어떤 성격의 전쟁입니까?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선한이, 선한이 하나님 아버지를 찾아 나서는 그 인생의 여정을 통하여, 나날을 통하여 내가 누군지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인지를 깨닫고 경험함으로 그분과의 사이의 전쟁이 종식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사랑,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안식의 길, 여섯째 날에서 일곱째 날로 이 차 안에서 피안으로 건너가지 못하는가? 그 이유는 여기는 내 소원, 내 욕망, 내 욕심, 내가 원하는 것들로 꽉 차있기 때문에 내 몸이 무거워 건너가지 못합니다. 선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선한 이가 아니라 선한 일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을 욕망하는 인간의 욕망 때문입니다. 저기로 건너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내 소원을 내려놓고 건너가려고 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듣고 건너가려던 마음도 급격히 사라지고 맙니다.
저 하나님의 아들 예수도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는 판에 내가 어찌 아무리 용소슴을 치더라도 건너갈 수 있겠는가? 감히하고 포기해버립니다. 그러나 이 건너오는 과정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조건 없이 주님이 고백해 주시잖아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건너오려고 하는 마음만 있어도 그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십니다. 품어주시는 거예요. 안식을 신, 신약에서는 에이레네, 평강, 평화라고 이야기하죠. 히브리어로는 제가 여러분들 인사드릴 샬롬, 샬롬이라고 하죠. 왜요? 하나님과 우리의 전쟁이 끝나서. 이 샬롬이라는 인사 속에는 나는 내가 누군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선한 이가 바로 나를 지으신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고백하는 고백이 바로 샬롬입니다. 그런데 종교는 우리가 말하는 피상적인 믿음 안에는 평화와 평강은 없고 그저 그릇의 모양만, 형식만 남아있습니다. 그 형식 그릇을 주님은 더러운 그릇이요 회칠한 무덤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모든 형식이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입니다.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짊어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doing, 움직이시는 분은, 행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뿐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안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셔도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어찌 하나님이 하시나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돈을 바치고 내가 전도할게요. 이렇게 주변의 목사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잖아요. 전문가가 그렇게 하라고 말하잖아요. 무리들이 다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왕따 당하게. 하나님 아시잖아요. 이런 생각과 마음들이 바로 나의 고집이요, 불순종이요, 죄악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러나 정답을 완성시키기 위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형식을 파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속의 내용물을 알게 되면 누구나 형식에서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것이 바로 율법의 완성이요 정답의 완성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 과정이 창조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과정이요 전쟁입니다. 그 과정 중에 하신 말씀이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창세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날과 안식이 끝난 다음에 그 뒤에 어느 날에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섯째 날의 과정 중에 먹는 날은 죽으리라는 것을 주님이 창세기 이 장으로 확장시켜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안식 이후에 사건이 벌어지고 쫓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식, 아, 안식에 이르기 전까지의 과정이 바로 창세기 이후에 요한계시록까지 인간들의 역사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 과정 중에 들어와 지나가는 사람들은 창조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과정에 들어와서 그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과정 중에 어떠한 실수를 하더라도 선악의 나무를 먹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여 주십니다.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로라. 아침이 되며 저녁이 되니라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하나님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시고 저와 여러분은 저녁부터 아침까지 쉬라는 의미가 아닙니까? 그 이유는 못된 습관, 잘못 배웠던 성경의 지식들, 경험들 다 내려놓고 지켜보라고, 밤새 지켜보라고. 이게 저녁부터 아침이 되리라의 소갈이지요, 소갈이지요. 아침에 눈을 뜨고 지켜봐야 돼, 이 말이죠. 그런데 지켜보는 사람이 힘들어요. 일하는 사람이 힘들어요. 그런데 지켜보는 우리가 힘들다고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날마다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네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 에너지를 발산해야 하는데 가만히 지켜보자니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지켜보는 내가 더 죽을 것 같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에너지를 빼라고, 그 힘을 빼라고, 선악의 모든 지식의 에너지를 다 빼라고 빼라고 가진 인생의 살 동안의 고난과 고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도 안 빼겠다고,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이 병만 낫게 해주시면 하고 계속해서 주님께 요구하고 있으니 이거 어쩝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어떤 성도는 메일을 통하여 말합니다. 목사님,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 너무나 삶이 힘들어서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라고 표현합니다. 전할 겁니다. 사는 게 말이 아니에요. 목사님 내 형편 대보세요. 지금도 그렇게 말씀할 수 있나요? 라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마음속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항소보다 더 센 게 지금 여러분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 저의 말씀을 듣고 이 방송을 통하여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움켜쥐고 있는 그 모든 에너지를 다 빼는 망치 같은 소리, 불 같은 소리로 여러분에게 들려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전쟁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 전쟁이 다 끝나야 하는 거라고요. 이게 바로 안식입니다. 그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누가 하나님이냐는 논쟁입니다. 전쟁의 서막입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이 그게 하나님이었습니다. 로마도 그리스도 이집트도 스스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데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선포합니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너희가 나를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만들어가는 과정이 창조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이 가정에 들어와 계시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을 덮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혼돈 속에 흑암 속에 있다고 여러분이 자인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그 옆에는 여러분을 덮으실 하나님의 영이 은혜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날개짓 위에 우리를 업고 창공을 날고 계시는 여러분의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그 실체를 바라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